헌재 재판관 두 명 임명했다가 헌법재판소에서 가처분 인양된 게 며칠 됐다고.
네.
한덕수 당신은 땜빵이야. 대통령이 아니라고 이 양반아. 출마할 거냐는 질문에
노코멘트라고 했습니다.
어, 기자가 묻습니다. 권한대행은 트럼프와 무역 협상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했다. <clears throat> 어, 자신이 체결하는 무역 협상의 정당성을 결여했다는 주장에 대해 강하게 반박했다.
음, 당신은 대행이니까 당신이 하는 협상은 정당성이 결여됐어 라는 것에 대해서 강하게 반박했다.
네.
음. 지가 뭔데? 지가 뭐라고 앞으로 수년 혹은 수십 년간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이 외국과의 중대한 협상을 지가 협상을 해요. 땜빵 주제. 국민 선출을 통해서 자신에게 그런 권한을 준 적이 없어요. 사십여 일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사십여 일 후에 선출된 다음 대통령이 행사할 권한을 훔치는 거예요. 도둑놈이야. 한덕수 도둑질하고 있다고. 이 주한미군 방위비 협정 그리고 미국산 엘엔지 구매, 상업용 항공기 구매.
네. 비관세 무역 장벽에 대한 것도 있고요.
아니 지가 뭔데 자꾸 이런 협상을 지가 한다 그래. 근데 더 황당한 것은 그 협상 과정에서 어떻게 하겠다? 맞서 싸우지 않을 것이다. 그 이유도 말합니다.
아, 근
왜냐? 한국이 미국에 진 역사적 빚이 있기 때문에 한국의 부는 미국의 덕분이다. 미국에 보내는 시그널이거든요.
뭐 이런 소리를 했는지.
나 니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줄 테니까 나 대통령 되는 거 좀 밀어줄래? 이 시그널이에요. 그러면서 논리를 갖다 대는 게, 핑계를 갖다 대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우리 국민에게 도움이 된다.
한국 국민의 복지.
한국 국민의 복지를 증진할 것. 아니 미국이 원하는 걸 해주는데 왜 우리 복지가 증진이 돼? 이완용하고 똑같은 논리예요. 이완용도 일제강점이 우리 국민에게 좋다고 했었거든요. 이런 걸 매국노라고 하는 겁니다.